다양한 알리 상품을 소개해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 연말 마지막 세일입니다. 최대 육십 퍼센트 수준으로 앞선 대형 행사 때 구입하지 못하셨다면요. 올해 마지막 행사인 만큼 꼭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중복된 소개가 일어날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환율 변동으로 인해 수시로 가격이 변동이 되고 있습니다. 구입하시는 시점에 미세한 가격 변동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금일 소개하는 상품 시작합니다. 첫 번째 상품, 유에스비 에스에스디 인클로저입니다. 오리코 제품으로 사십 기가의 속도를 자랑하는 제품으로요. 썬더볼트 포를 지원하는 제품으로 최대 팔 테라 에스에스디 장착 가능합니다. 미니 피씨와 맥미니 엠포 출시와 함께 썬더볼트 규격의 인클로저가 인기죠. 최소한 사십 기가 전송 속도가 나오면 외장 장치로서도 충분한 속도인데요. 내장 에스에스디와 별 차이 없는 속도를 보여줍니다. 냉각 장치 채용으로 발열 관리에 신경을 쓰고 있고요. 풀알루미늄 프레임을 사용과 알지비 백라이트로 작동 환경 보여줍니다. 최대 읽기 쓰기 삼천칠백 메가 속도 유지하고 있습니다. 내장 냉각 쿨링 팬과 메탈 소재의 냉각 방열판도 함께 제공합니다. 이이삼공부터 이이팔공까지 모든 규격의 엔브이엠이 에스에스디 지원합니다. 이. 유퍼펙트 휴대용 모니터 스탠드입니다. 십오 인치부터 이십이 인치까지 지원하는 스탠드로서요. VESA wall mount 지원하며 칠십오 밀리미터와 백 밀리미터 모두 지원합니다. 금속 소재로 튼튼하고 원하는 각도 조절 잘 유지해주고요. 사용하지 않을 땐 완전히 접어 보관도 가능합니다. 이 단 조절로 구십 도와 백팔십 도 회전각 지원하고 있어서요. 화면이 비교적 큰 이십이 인치 크기도 거뜬하게 지탱 가능합니다. 보통의 스탠드는 큰 화면에 휴대용 모니터 거치가 불편했는데요. 상대적으로 연결되는 VESA hole 위치 때문에 너무 하단으로 쏠리는 경향이 있었죠. 그에 반해 이십이 인치 제품도 높이가 괜찮아 사용하기 편리합니다. 삼. 가스형 수철 방식의 dual 모니터 arm입니다. 꽤 많은 분들이 모니터 arm을 이용하고 계시는데요. 디지털 장치들이 많아지면서 dual 모니터는 기본으로 쓰고 계시죠. 또한 데스크탑이 아닌 노트북과 모니터 연결로 쓰는 분들도 많습니다. 이런 분들이 하나의 지지대에 dual로 모니터를 고정할 수 있는 제품을 찾습니다. 용도에 맞게 dual 모니터 구성도 가능하고요. 모니터와 노트북 거치대를 장착해서 사용도 가능합니다. 최대 삼십이 인치 모니터까지 지탱이 가능합니다. 가격 꽤나 저렴한 편이며 국내 모니터암과 비교해서도요. 확실히 알리가 저렴한 제품 중 하나인 모니터암입니다. 사. 귀엽고 깜찍한 테마의 키보드 키캡입니다. 특히 여성분들이 좋아할 만한 캐릭터 키캡인데요. 찐빵 테마를 컨셉으로 한 디자인 키캡으로 에모지 프로파일로 되어 있습니다. 엑스디에이 키캡과 동일한 전키에 걸쳐 높이가 동일하고요. 엑스디에이 키캡보다 살짝 더 높은 십 점 육오 밀리미터 높이를 갖추고 있습니다. 여기에 모든 키캡은 동그란 디자인을 채용했네요. 입체적인 동그란 키캡 디자인으로 귀여운 모습 연출합니다. 키캡의 찐빵의 디자인과 영문 인쇄를 측각에 가깝게 인쇄되어 있네요. 피비티 소재의 염료승화 방식으로 캐릭터 인쇄면도 깔끔합니다.
육십칠 배열부터 백팔 배열까지 모든 키캡 대응하는 백삼십팔 키 제공합니다. 귀엽고 나만의 키캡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해요. 오? 저렴하고 깔끔한 디자인의 외장하드 스테이션이에요. 두 대의 이 점 오 인치 에스에스디 또는 에이치디디를 장착할 수 있고요. 상단 커버를 제공하기 때문에 깔끔하게 구성 가능해요. 외부로부터 먼지 유입을 막을 수 있는 형태로 디자인 좋습니다. 하단엔 쿨링 팬을 채용해 발열 관리를 도와주고요. 유에스비 단자를 통해 공유기와 연결해서요. 간이 나스처럼 사용할 수 있어 집안에서 사용하기 좋습니다. 오 기가 전송속도 갖추고 있고요. 공유기와 연결 시 집안 곳곳에서 무선으로 데이터 접근도 가능합니다. 삼십 분 절전 기능 갖춰 사용하지 않을 땐 자동으로 슬립 모드로 진입해서요. 가동 시간을 줄이고 전력을 줄여주는 제품입니다. 육. 다양한 포트의 도킹 스테이션이 가격대가 비싼 편인데요. 따로 구입하기 금전적으로 부담스럽다면요. 무선 키보드인 이 제품 한번 구입 고려해보시는 건 어떠세요? 무선 키보드에 무려 열한 가지의 다양한 포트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키보드 유에스비-C 도킹 스테이션으로 무선 키보드 후면에 다양한 포트 내장하고 있습니다. 유에스비 삼 점 영 세 개, 에스디 티에프 카드 슬롯, 기가 이더넷 포트, 에이치디엠아이 브이지에이 포트, 유에스비-C, 피디 백 와트 지원하며 오디오 포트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키보드 사용과 함께 여러 포트를 함께 제공하기 때문에요. 따로 가지고 다닐 필요 없기에 활용성은 좋아 보입니다. 특히 포트가 부족한 맥북 제품에서 사용하기 괜찮고요. 태블릿으로 작업하는 분들에겐 최상의 제품일 수 있겠네요. 작업 편의성, 공간 활용성, 확장성까지 두루 갖춘 키보드 도킹 스테이션입니다. 칠. 고양이 운동용인 러닝머신이에요. 국내에선 대부분 원목 소재로 판매를 하고 있기에요. 가격대가 생각보다 비싸고 부피가 커서 구매가 살짝 부담스러웠죠. 조립과 분해가 비교적 쉬운 플라스틱 소재의 러닝머신입니다. 벨크로 형태로 스크래처 탈부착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어서요. 손쉽게 분리해 세탁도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무소음이라고 하지만 돌아가는 소리는 어느 정도 발생할 수밖에 없고요. 고양이마다 러닝머신에 적응하는 시간이나 관심 없기도 하기에요. 국내에서 판매하는 원목 소재의 비싼 러닝머신 구매가 좀 꺼려지기도 하죠. 저렴하게 구매해서 활동량 많은 고양이에게 선물하세요. 잘 이용한다거나 좋아한다면 차후에 더 좋은 제품으로 써보시고요. 저렴한 가격의 분해와 공간 활용이 비교적 괜찮은 고양이 러닝머신입니다. 팔. 네트워크 브랜드인 투야 식물 수경 재배기입니다. 요즘 은근히 주변에서도 식물을 많이 키우는데요. 베란다에 텃밭을 만들기엔 준비할 게 너무 많아서 간단한 걸 사용하죠. 최근 상추나 깻잎의 가격이 너무나 비싸요. 돈을 주고 사 먹어야 고민이 될 만큼 비싸다 보니까요. 다양한 식재료를 수경 재배기를 통해 꽃을 키우는 분들보단요. 요즘은 바로바로 먹을 수 있는 상추, 깻잎, 케일을 많이 키우시더군요. 인텔리 버전으로 수동으로 물을 주거나 할 필요 없이요. 앱을 통해 물 사이클, 조명을 모두 컨트롤할 수 있어 편리하게 키울 수 있습니다.
높이 최대 오백이십육 밀리미터까지 조명 확장할 수 있어서요. 높게 자라는 식물까지 충분히 커버 가능합니다. 십 와트 전력 소모밖에 하지 않아 실구매자들 후기 보면요. 상추나 깻잎을 키워 바로바로 따서 드시는 분들 많은 요즘 인기템입니다. 구. 자전거 액세서리 필수품인 속도계입니다. 사이클 플러스 엠 투 제품으로 판매량과 인기 많은 모델입니다. 지피에스 기반 정확한 신호 수신 성능으로 수신감도 높습니다. 유블록스 지피에스 칩셋 사용하고 있고 이 점 오 인치 디스플레이 제공해요. 낮이나 밤에도 선명하고 또렷한 시야각 제공합니다. 내장된 십육 메가 저장 공간에는 무려 삼천 킬로미터 거리의 사이클링 데이터 제공하고요. 블루투스 오 점 영 기반으로 스마트폰과 데이터 동기화 제공해요. 엘이디 스크린, 지피에스 포지셔닝, 데이터 저장, 아이피엑스 식스 방수 지원합니다. 최대 서른 시간 배터리 시간 제공해 오랜 시간 사용 가능합니다. 엑소스 앱 데이터와 분석을 지원해 동기화해서 사용도 가능하고요. 실시간 최대 속도, 현재 속도, 평속, 심박수, 시간, 거리, 고도, 온도까지 다양한 정보를 모두 제공을 해서 기록 측정용으로 참 좋습니다. 품질과 성능 만족도 높은 알리 인기 판매 상품입니다. 십. 주변에서 은근히 투야 제품 많이 사용하시는데요. 하나의 컨트롤을 통해 집안 곳곳을 음성으로 컨트롤 가능해서 인기 많죠. 지그비 커튼 로봇입니다. 알렉사, 구글홈 음성을 통해 작동하는 제품으로서요. 커튼 사이에 달아주고 음성이나 시간 설정으로 커튼을 열고 닫으세요. 시간 지정해서 저녁엔 자동으로 닫고 아침엔 자동으로 열어보세요. 내장된 배터리로 한번 충전 시 최대 이 개월까지 이용 가능합니다. 알에프 리모컨 기본 제공하며 앱을 통해 타이머 기능 제어 제공합니다. 못으로 박아야 하거나 구멍을 뚫지 않아도 사용 가능합니다. 기존 커튼봉에 손쉬운 장착이 가능하고요. 탈부착도 비교적 쉬워 사용하기도 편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구글 어시스턴트를 활용하는 분들에게 인기 많은 모델입니다. 십일. 워낙 비슷한 금액대의 상품들이 많은 분야인데요. 십오만 알피엠의 강한 출력을 보여주는 터보 제트팬입니다. 이 제품은 다른 상품과 달리 기본 구성품이 비교적 다양합니다. 본체만 판매하는 제품들과 달리요. 전용 파우치, 케이블, 무려 열 종의 브러쉬 툴을 제공합니다. 단순히 강한 바람을 불어내어 사용하는 것을 벗어나서요. 여러 브러쉬 툴을 통해 청소를 효율적으로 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팔천 밀리암페어 지능형 비엠에스 보호 기능 갖춘 배터리 탑재했고요. 삼십 분 자동 슬립 모드 작동합니다. 풍속은 삼 단계와 수동 최대 속도인 십오만 알피엠으로 작동합니다. 풍속 오십오 미터 퍼 세컨 정도의 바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이백십 와트 최대 모터 출력으로 작동하는 터보팬입니다. 십이. 특정 계절이 아닌 일 년 내내 판매량 꾸준한 인기 모델이죠. 전천후 파쿤의 에어 매트리스입니다. 워낙 캠핑이나 차박, 낚시, 야외 활동을 하는 분들이 많아 인기 높습니다. 가격도 저렴하고 접었을 때 한 손에 쏙 들어오는 크기라 부피도 작아요. 여기에 에어펌프 내장형으로 쉽게 공기를 주입할 수 있고요. 여러 컬러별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쿠션감도 좋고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으로 소문난 제품이죠. 대부분 성인 남성 모두 이용할 정도로 크기도 크고요.
방수, 접이식, 내장 인플레이터 펌프가 장점인 제품이에요. 워낙 가성비 물건으로 여러 개의 여분으로 구매하는 분들 많습니다. 또한 저렴해 재구매가 많이 이루어지는 인기 모델입니다. 나일론과 티피유 소재로 편안함과 바닥 습기 차단 비교적 편하고요. 벽의 부분도 쿠션으로 제공해 일체형의 인기 모델입니다. 십삼. 가성비와 활용성 좋은 인기 모델입니다. 현재 일 년 정도 잘 사용하고 있고 먼지통 청소가 편리한 장점이 있습니다. 해당 제품은 브이씨텐과 청정 스테이션이 탑재된 브이씨텐 프로 모델 존재하고요. 이왕 구입하신다면 청정 스테이션 포함된 브이씨텐 프로 추천합니다. 일반 청소기도 로봇 청소기만큼 먼지통 비우는 게 귀찮더군요. 또한 먼지 날림도 많이 발생해서 먼지통 비울 때마다 주변 청소해줘야 하죠. 해당 제품은 먼지통을 청정 스테이션에 장착만 하면요. 자동으로 먼지통을 비워주고 청소기 충전 기능도 지원해요. 백칠십 에이더블유 수준의 흡입력을 보여줘요. 대략 이만 칠천 파스칼 정도로 흡입력도 좋은 편입니다. 먼지 자동 비움, 자동 추천, 각종 툴 보관도 청정 스테이션에서 해결할 수 있어요. 활용성과 구성품 조합이 너무 좋은 제품입니다. 십사. 알리에서 구입 중 만족도 높은 제품 중 하나인데요. 바로 키보드 수납 형태의 손목 받침대 제품이에요. 책상 위를 좀 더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죠. 여러 개 구입해서 잘 쓰고 있는데 업그레이드 모델이 나왔어요. 기본 손목 받침대 커버, 즉 손이 닿는 부분이 합성 피유로 되어 있거든요. 오랜 시간 사용할 때 손목 받침대가 딱딱한 게 좋은데요. 소재로 인해 푹신함 감이 개인적으로는 좋아하지 않아요. 그런데 이번에 커버 소재를 아크릴 반투명 제품이 새롭게 등장했어요. 가격은 합성 피유나 아크릴이나 가격은 동일하고요. 아크릴 커버만 별개로 판매도 하고 있어요. 수납이라는 장점을 가지고 있어 만족도가 높은 제품입니다. 십오. 샤오미 미지아 휴대용 공기압 펌프투입니다. 구형 차량이나 신형 차량 타이어 바람 빠지는 건 똑같죠. 수시로 체크해서 차량에 맞는 타이어 공기압 유지가 가장 좋은데요. 조금씩 타이어 바람은 빠질 수밖에 없는 구조이다 보니 운전 중 갑자기 타이어 공기압 에러라도 뜨면 마음이 조급해지죠. 타이어 공기압을 넣을 수 있는 곳을 급하게 찾곤 하죠. 특히 고속도로 운전 중이나 외진 곳에서 캠핑이라도 할라치면요. 타이어 공기압으로 인해 연비 떨어지고 운전에 민감해지는데요. 무선 공기압 펌프로 편하고 쉽게 타이어 공기압을 넣을 수 있습니다. 차량마다 각기 다른 공기압 숫자를 세팅하면 알아서 맞춰 들어갑니다. 신형 제품으로 인해 원에스 구형 모델도 저렴하게 구매 가능합니다. 공기압 들어가는 시간 정도의 차이가 있을 뿐 기본적인 디자인과 기능은 완벽히 동일합니다. 십육. 스위치 hot swap이 가능한 마우스입니다. 인코트 지이삼 마우스로 일반 버전과 프로 버전으로 구성되었습니다. 모델에 따라 피에이더블유 삼삼구오 센서, 피에이더블유 삼구오공 센서 탑재했습니다. 프로 모델이 더 고급 센서를 채용한 것을 볼 수 있는데요. 대부분 플래그십 마우스에 피에이더블유 삼삼구오 센서가 들어가고 있습니다만 한층 더 고급 플래그십 센서 사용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여기에 포케이와 에이트케이 리시버를 통해 최대 polling rate 팔천 헤르츠까지 이용 가능합니다. 여기에 독특한 것이 바로 스위치 hot swap을 지원합니다. 키보드처럼 마우스 클릭 스위치 교체가 가능해서요. 클릭 문제가 있을 때 교체가 쉬운 hot swap 구조를 갖춘 모델입니다. 키보드에 이어 이젠 마우스까지 hot swap이 가능한 유일한 모델입니다. 로지텍 지슈라와 흡사한 디자인으로 이질감 적고 품질 좋은 마우스입니다. 십칠, 십일 점 삼 인치 카플레이 모니터인 이미지본 에이치 오십 모델이에요. 단점은 하단에 각종 연결 포트가 위치를 하고 있다는 것을 제외하면요. 삼백육십 도 전면 포케이 블랙박스 채용했고 오 초 부팅으로 부팅도 빨라요. 간혹 꺼짐 현상 겪는다는 분들이 계셔서 매일 운전하면서 확인하는데요. 아직까진 이런 문제가 없는 것으로 보아 충전 케이블 문제가 아닐까 싶네요. 간혹적이면 제공되는 시거잭 타입의 전원 케이블로 사용하시거나요. 혹은 유에스비 시거잭에 유에스비-C로 전원 연결을 해서 사용하신다면요. 최소한 포트 출력당 피디 삼십 와트 이상의 시거잭을 이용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전원 출력이 불안정해서 꺼짐이 발생하는 문제가 아닌가 싶은 생각해봅니다. 카플레이 모니터 중 유일하게 자동화면 밝기 갖추고 있어 잘 쓰고 있고요. 오비디핏과 이미지본이 가장 알려진 카플레이 모니터로서요. 이미지본 제품을 유독 고집하는 게 자동화면 밝기 기능 때문입니다. 가성비 뛰어난 십일 점 삼 인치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모니터예요. 이상 제품을 소개해드렸어요. 다양한 제품을 자주 소개시켜 드릴 수 있도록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Sing that shit. Sing that shit.